안녕하십니까. 저는 4학년 김가영이라고 합니다. 이번 카드 소개할 거는 이거입니다. 프리미엄 카드인데 이렇게 세트로 돼 있습니다. 세트로 돼 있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번 거는 여기 옷이랑 치마랑 오늘은 루나 카드랑 이 카드랑 소라 카드랑 라이미 카드랑 마리니 카드만 소개하려고 하는데 그리고 체리 카드도 있는데 이 카드도 소개하려 합니다. 이 카드는 제가 모르는 카드인데 이름을 모르는데 프리미엄 카드 맞습니다. 옷이랑 바지랑 이 신발은 프리미엄이고 이 장식품입니다. 장식품. 여기 허리에 이거 날개 달고 이거 리본은 여기에 머리 위에, 그리고 이 귀걸이는 귀에. 그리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이번 거는 루나 카드. 루나 카드를 소개하려 합니다. 루나는 그 아이엠스타 팬들은 알겠는데 그 루나는 그 스타 중에서 제일 높은 등급이라 아직 스타 등급에서 말하자면 2등이라고, 1등이라고 말하면 됩니다. 이거는 옷인데 디자인이 잘 됐어요. 여기 옷을 여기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세히 보시면 목걸이도 보이긴 해요. 이렇게 치마, 이번 치마는 코디가 안 되는데 그래도 예쁘게 봐주세요. 이번 건 신발. 긴 신발이랑 그냥 구두. 이것도 프리미엄. 이건 스타 라이징 그 티아라가 아니라 그냥 티아라입니다. 자기가 직접 처음에 왔을 때 뽑은 티아라. 잠시만요.
이번엔 체리. 얘는 그 라임이가 좀 아끼는 후배? 라고나 해야 하나? 그렇게 해야겠네. 이렇게 이거는 옷이랑 치마랑 그 신발인데 이거 날개가 없고 그 뭐지 위에 장식이 없고 그런데 그래도 많이 봐주세요. 나중에 이벤트도 있습니다. 잠시만요. 이번엔 제가 좋아하는 라임이 카드인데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자, 이번 라임이 카드인데 프리미엄입니다. 이 옷에 그 장식품에 티아라가 없는데 티아라가 없어서 좀 봐주세요. 이번 거도 프리미엄입니다. 프리미엄. 이거는 제가 친구한테 받은 거고 거의 다 친구한테 받은 거. 뒤에 장, 원래 일본 가면 여기 뒤에 장은 뭐 똑같은 거 이렇게 뭐 있는데 여긴 없네. 이건 복사한 건 없습니다. 잠시만요. 이번에도 라임인데 근데 이번 거는 루나랑 같이 한 거예요. 루나랑 그 스페셜 어피랑 같이 한 거랑 그 많이 같이 한 거라고. 요거 프리미엄 옷이랑 같이 루나랑 한 거. 유리 인형도 유리랑 같이 했고 이렇게 프리미엄 치마랑 프리미엄 신발, 프리미엄 장식품. 이 머리 장식품은 귀걸이입니다. 자, 이렇게 라임이는 마치겠습니다. 이렇게 이번 거는 새로 나온 2기에 나온 애. 2기. 얘 2기에 나온 애고, 아까 전에 말했듯이 얘도 2기에 나왔는데 2기에 나온 애들이 좀 생겼어요. 또 2기에 나온 애 있으니까 봐주시길 바랍니다. 이건 프리미엄인데 다른 겁니다, 둘 다. 이거는 맨 처음에 뽑았을 때 그 라임이처럼 1라인 나온 것처럼. 이번엔 제가 아는데 이름을 까먹어버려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소란가 소란가 얘도 2기에 나왔는데 프리미엄은 아닙니다.
제가 손이 꽤 커서 몸집도 크고 손도 커서 좀 손이 커 보일 수도 있습니다. 얘도 2기에 나왔는데 아까 프리미엄에 나온, 아까 전에 프리미엄처럼 이거는 프리미엄이고 이거는 프리미엄 아닌 거예요. 이렇게 2기에 나온 애들이 꽤 좀 있는데 많이 봐주세요. 이번 거는 마린이. 제 친구가 좋아한 건데 제 단짝들이 좋아한 거예요. 제 단짝이 좋아한 건데. <laughs> 마린이 카드는 좀 순위가 좀 나한테 낫다거나 친구한텐 좀 미안하지만 그래도 나한테 순위가 좀 낫다고. 신발이고 그죠. 신발은 좀 허전해서 좀 그런데 이번엔 마린이랑 라임이 둘 다 같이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라임이는 이런 거고, 경찰 그 어린 몇 화지 그 16화인가 10화인가 6화인가 그쯤에 나오던데 그 어린이 어린이 경찰단인가? 경찰 일단 경찰처럼 행동한 건데 경찰 할 때 이거 나온 옷인데 좀 뭐 난 이런 거 필요 없긴 없어요. 얘 마린이 또 있었는데 친구한테 줘버려서 별로, 별로 없어졌어. 원래 더 있었는데. 잠시만요. 이번에는 마지막 이벤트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아까 전에 제가 소개했던 것처럼 이렇게 많은 카드가 있는데 이 중에서 한 가지를 고른 겁니다. 라임이는 꽤 많아서 노랑, 이게 이벤트입니다. 자기가 달라는 것 줍니다. 이거 노랑 1이라고 하면 이건 노랑 1이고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노랑 1이랑 이건 노랑 2라고 하고 자기가 댓글에 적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 루나 카드는 그냥 루나라고 적어주세요. 그리고 체리도 체리라고 적어주시고 얘 라임이는 라임 1이라고 적어주시거나 이건 라임 2라고 적어주시고 이건 라임 1, 요건 라임 2, 요건 라임 3이라고 댓글에 적어주세요. 이거 두 개는 프리미엄 빨강 핑크라고 불러주세요. 핑크 1, 핑크 2. 좀 시끄럽겠죠? 이번엔 파랑 소라라고 말해주세요. 소라. 소라라고 댓글에 적어주세요. 얘는 노랑 2라고 적어주시면 되고, 이건 마린이 1, 마린 1이라고 말해주세요. 이건 아까 말했듯이 라임 3, 이건 마린 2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보내드릴 수도 있어요.